자, 오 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 번 징글징글하다. 그렇게 쌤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고 시험으로도 일부러 계속 내고 있어. 이거 시험에 잘 나와. 학교 시험에서도. 자, 마지막으로 좀 연습을 한다 생각하시고 잘 보세요. 자, 지금 이 타원은 어, y절편이 x절편보다 더 값이 크죠. 어, 절대값이. 그래서 위아래로 더 볼록한 타원이 돼야 될 거야. 위아래로 볼록한 타원이 요렇게 그려지면 되겠고, 이때 여기가 루트 이십팔, 여기가 루트 육십삼 됐죠? 자, 이 문제는 초점과 뭐 그 다음에 폼, 어, 타원의 정의를 써서 푸는 문제가 아니고 위의 점 일 사분면 위의 점이지. 자, P점을 요렇게 설정했을 때 이 점에서의 우리가 어, A, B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우선 구해놓고 이 문제가 지난번에 시험에서 또 어떻게 바뀌어서 나왔는지도 또 생각해 주셔야겠지. 자, 먼저 위의 점이 나오면 무조건 뭐 해야 되죠? 식에다가 대입을 하셔야죠. 그래서 이십팔 분의 a제곱 더하기 육십삼 분의 b제곱은 일이다 라고 해야 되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렇지. 산술기하 평균을 기억하고 있어야 되지. 산술기하 평균. 자, 산술기하 평균이 뭐였습니까? A가 양수고 B가 양수라고 했을 때 이 A, B라는 것은 어떤 특정 문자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자리, 위치를 생각해 준다고 보시면 돼. A 더하기 B 나누기 이, 이게 산술평균이고 루트 에이비, 이게 기하평균인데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딱 한 번 같아지더라. 언제? A랑 B랑 같을 때, 그때만이 좌변 산술평균이 우변 기하평균이랑 같아지는 거야. 그 외에는 무조건 산술평균이 더 큰 거지. 헌데 우리는 이 식보다도 양변에 이를 곱해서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식에서 문제를 많이 풀게 되지. 자, 여기서 우리 문제에서 요 A는 이십팔 분의 A제곱이 될 것이고, 우리 문제에서 요 B 자리에는 요 육십삼 분의 B제곱이 들어가면 돼. 그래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이십팔 분의 A제곱은 양수인 거 체크해 주셔야 되고 육십삼 분의 B제곱도 양수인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실제 양수 맞죠? 자, 그러면은 이 둘이 양수인 거 확인했을 때 우리는 그 합이 일정하지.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 이십팔 분의 A제곱 더하기 육십삼 분의 B제곱이 이 루트에 이십팔 분의 A제곱 곱하기 육십삼 분의 B제곱.
자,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이 좌변은 이미 일로 합이 일정함을 우리는 알고 있지. 주어진 식에서부터. 그래서 이 루트에, 자, 루트 안에 a제곱과 b제곱은 루트 안에서 절대값을 달고 나오는데 어차피 양수니까 에이비로 나오고, 자, 루트 안에 이십팔, 사, 칠에 이십팔, 육십삼, 칠, 구, 육십삼 분의 일. 자, 그래서 일, 이 에이비에, 자, 루트 안에 있는 사는 이로, 칠, 칠에 사십구인 칠도, 삼의 제곱인 구도 삼으로 분의 일로 다 나와버리겠죠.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하시면 에이비의 최대값이 뭐다라고 나올 거야. 자, 여기서 이 문제 풀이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에이비 최대값은 구했는데, 지난번 시험에서 어떤 문제를 쌤이 내줬냐면은 이렇게 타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면적의 최대를 구하세요 라고 했을 때, 그때도 분명히 쌤이 말씀드렸죠. 요렇게 일 사분면 쪽에 P점 같은 점 하나를 설정해 놓으시면 이때 P가 움직일 때마다 이쪽 사분의 일 조각에 해당되는 사각형의 넓이에 변화가 생기고, 그 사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면 그거의 네 배가 되는 요 큰 직사각형의 넓이도 최대가 되더라. 같은 문제라 했었지. 기억하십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정리하고 넘어가자.